쏘니라 하면 대부분의 축구 팬들은 눈부신 득점력과 환한 미소를 떠올리지만 토트넘 훈련장에서 전해져 온 한 에피소드는 그의 또 다른 면모를 극적으로 보여줍니다. 특히 이번 스토리의 주인공인 크리스티안 로메로는 부상으로 인해 몇 주간 그라운드를 비웠다가 예상보다 이르게 복귀하게 되었는데 그 배경에는 손흥민이 직접 챙겨준 특별한 한국 음식들이 있었다고 합니다. 이 말만 들으면 단순한 식단 지원처럼 보이겠지만 실제로는 로메로가 기적 같은 회복이라 부를 정도로 큰 효과를 받고 동시에 쏘니 손흥민의 진짜 리더십과 인간적인 면모가 드러나 수많은 축구 팬들의 가슴을 뭉클하게 만들었습니다. 로메로는 훈련장에 다시 모습을 드러내는 순간부터 스포트라이트를 한 몸에 받았습니다. 왜냐하면 그가 당초 예측되었던 복귀 시점보다 훨씬 빠르게 돌아왔기 때문이죠. 많은 사람들이 의료진이 정말 탁월했나 보다, 로메로 스스로 몸 관리를 잘했을 것 같은 추측을 내놓았지만 막상 로메로가 입을 열자 전혀 예상치 못한 이야기가 쏟아져 나왔습니다. 그는 팀 동료인 손흥민에게서 받은 한국식 건강식품이 큰 도움이 됐다고 털어놓았는데 이 말이 공개되는 순간 기자회견장 분위기가 단숨에 달아올랐습니다. 사실 로메로가 부상으로 낙담해 있던 시기, 팀은 리그 경기와 컵 대회를 오가며 힘겨운 일정을 소화하고 있었습니다. 부상 선수 입장에서는 팀의 공헌을 하지 못한다는 죄책감과 함께 회복 속도에 대한 외부의 압박까지 느끼기 마련이죠. 로메로 역시 그런 심적 부담을 안고 재활 훈련에 매달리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러던 어느 날 손흥민이 갑자기 로메로에게 맛있는 한국 음식 몇 가지를 준비해뒀다며 연락을 했다고 합니다. 처음에는 그저 힘내라는 의미의 깜짝 선물 정도로 생각했지만 곧 로메로는 이 음식들이 단순한 선물의 범주를 훌쩍 뛰어넘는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다고 하네요. 그가 받은 음식 리스트를 들으면 놀라울 정도로 정성스러웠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진하게 끓여낸 삼계탕부터 한국에서 유명한 한우, 피로 회복에 좋은 인삼 제품, 든든한 국물이 일품인 설렁탕까지 이 모든 것이 철저하게 회복식에 초점을 맞춘 것이었습니다. 손흥민이 직접 국내 지인을 통해 공수한 것으로 알려졌는데 음식을 그냥 보내는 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조리법과 섭취 방법, 그리고 함께 먹으면 좋은 반찬까지 세심하게 안내해줬다고 합니다. 로메로는 처음에는 조금 낯선 식재료도 있었지만 먹다 보니 몸이 한층 가벼워지는 느낌을 받았다고 소감을 전했습니다. 더욱 인상적이었던 건 손흥민이 이를 형식적인 지원이 아니라는 것을 행동으로 보여줬다는 점이었습니다.
부상을 당하면 의례적인 안부 전화나 문자 한 통 정도는 할 수 있겠지만 손흥민은 그 이상으로 매일같이 로메로의 상태를 물어보고 회복에 진척이 있으면 기뻐해주며 아직 힘들어하면 조급해하지 말라고 달래주었다고 합니다. 로메로는 손흥민은 꼭 형 같았다. 내가 팀에 공헌하지 못하는 상황에서 스스로를 자책할 때마다 그는 날 격려했고 조언해 주었고 끊임없이 의지를 심어주었다며 고마움을 드러냈습니다. 특히 부상에서 복귀하는 시기는 선수 개인에게도 어렵지만 팀 전체에도 민감한 시기이기도 합니다. 누군가 돌아오면 기존의 전술이나 선발 명단에 영향을 주기도 하고 체력적인 준비가 덜 된 상태에서 투입되면 경기력이 저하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손흥민은 로메로의 복귀를 서두르거나 강요하지 않고 충분히 회복해서 돌아오면 된다는 메시지를 반복해 전했다고 합니다. 이는 우리 팀이 함께 싸우는 것이지 누구 한 명이 희생당해서는 안 된다라는 손흥민의 생각이 그대로 드러난 부분이었습니다. 놀랍게도 손흥민 본인도 굉장히 피곤한 시기를 보내고 있었습니다. 잦은 경기 출전과 팀 내 책임감, 그리고 한국 대표팀 경기까지 소화해야 하는 일정이 겹치면서 체력적, 정신적 부담이 상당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는 자신의 힘든 상황을 핑계 삼지 않고 오히려 동료들에게 미소를 잃지 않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로메로는 그런 손흥민의 태도가 자신에게 큰 동기부여가 되었다고 솔직히 고백했습니다. 손흥민이 경기에서 뛰고 난 뒤 탈진한 모습으로도 나와 대화해주고 회복을 위한 팁을 알려줄 때마다 정말 감동했다. 이 사람은 팀을 위해 모든 걸 다 바치고 있구나 느꼈다며 그 순간부터 자신도 어떻게든 빨리 복귀해 손흥민과 함께 싸우고 싶었다고 말했습니다. 이 스토리에 더욱 힘을 실어준 장면은 기자회견장에서 찾아왔습니다. 로메로는 복귀 후 공식 인터뷰를 진행하면서 자연스럽게 손흥민의 이름을 여러 번 언급했습니다. 그는 쏘니가 보내준 한국 음식들이 분명히 내 회복에 도움을 줬다. 단순히 맛있는 음식을 넘어 팀 동료가 이렇게까지 나를 생각해준다는 사실이 엄청난 용기가 되었다고 말했습니다. 이 발언이 나오자 취재진 사이에서는 잠깐의 정적이 흘렀습니다. 모두가 저건 진심이구나 하고 느꼈는지 방 안 분위기가 묘하게 따뜻해졌다고 합니다. 그런데 감동은 거기서 그치지 않았습니다. 로메로는 이어서 손흥민은 항상 저에게 최고의 것을 줘요. 그게 음식이든 마음이든 경기장에서의 도움이든 간에요. 그래서 저도 이제는 보답하고 싶어요라는 말로 인터뷰를 마무리했는데 이때 이를 듣던 한 영국 기자가 눈시울을 붉혔다고 합니다.
기자는 단지 동료애를 넘어 진정한 인간적 감동이 느껴졌다. 프리미어리그에서 보기 드문 이야기라며 놀라움을 감추지 않았다는 후문입니다. 이 모든 과정은 토트넘 내부에서도 손흥민 리더십의 표본으로 회자되고 있습니다. 손흥민은 공식적으로 주장직이나 부주장직을 맡은 적이 있긴 하지만 그 지위를 떠나서도 이미 오랜 기간 유럽 무대에서 활약하며 쌓아온 경험과 인맥을 바탕으로 동료들을 자연스럽게 이끌어왔습니다. 그런데 이번 로메로 사건을 계기로 손흥민이 단순히 골을 넣고 어시스트를 하는 스타 플레이어를 넘어 팀 전체를 도울 수 있는 정신적 지주라는 사실이 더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진 셈입니다. 로메로 역시 이 사실을 제대로 깨닫고 복귀 후에는 손흥민에게 직접 당신이 아니었으면 지금보다 훨씬 늦게 복구했을 거다. 정말 감사하다고 말했다고 합니다. 실제로 경기장 안팎에서 포착된 영상들을 보면 로메로가 복구하자마자 가장 먼저 손흥민에게 다가가 꽉 껴안는 장면이 자주 포착되곤 했습니다. 함께 훈련할 때도 늘 옆에서 손흥민과 얘기를 나누는 모습이 비춰졌고 때로는 서로 장난을 치면서도 이내 훈련에 집중하는 모습에서 확실히 돈독해진 우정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팬들 사이에서도 이번 사연은 빠르게 퍼져나갔습니다. 역시 쏘니는 클래스가 다르다. 한국 음식으로 부상 회복이라니 정말 대단한 정성과 과학이다. 둘의 우정이 경기력에도 좋은 시너지를 낼 것 등등 로메로와 손흥민의 관계를 응원하는 메시지가 온라인 커뮤니티와 SNS를 통해 쏟아졌습니다. 영국 현지 언론들도 이를 크게 다뤘는데 특히 선수 간의 이런 아시아 음식 지원 스토리는 흔하지 않은 사례인지라 더욱 큰 화제가 된 것 같습니다. 물론 로메로가 복귀를 결심하게 된 데에는 팀의 전력 보강을 원하는 감독과 코칭 스태프의 노력, 구단 의료진의 훌륭한 재활 프로그램, 그리고 로메로 개인의 집념 등이 복합적으로 작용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로메로 본인은 공개석상에서 손흥민이 그 누구도 대신하지 못할 결정적 역할을 해주었다고 다시 한번 강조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손흥민이 혼자 싸우도록 두지 않을 것이라며 함께 팀을 위해 공헌하겠다는 결의를 다졌는데요. 이 말은 곧 토트넘 팬들 사이에서 큰 화제가 되었습니다. 선수 개인이 팀 동료에게 혼자 두지 않겠다라고 직접적으로 언급하는 경우는 그리 흔치 않기 때문입니다. 그만큼 로메로가 손흥민에게 강한 유대감을 느끼고 있다는 뜻이겠죠. 결국 이 모든 일화는 축구라는 스포츠가 단순한 성적 경쟁을 넘어 사람과 사람 간의 진심 어린 교감과 유대에서 비롯되는 놀라운 힘을 보여준 사례로 남게 되었습니다. 누군가는 손흥민이 음식으로 기적을 만들었다고 농담 섞인 멘트를 던졌지만 사실 그 음식에는 팀 동료를 진정으로 생각하는 마음이라는 가장 중요한 양념이 들어 있었던 셈입니다.
로메로가 항상 최고의 것을 주셔서 정말 감사하다고 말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지 않을까요? 토트넘은 앞으로도 많은 경기를 치르게 될 것이고 부상과 회복, 그리고 재도약의 과정이 계속 반복될 것입니다. 그 과정에서 핵심 선수가 빠질 때마다 팀은 어려움을 겪을 것이고 그럴 때마다 손흥민이 보여준 이번 사례가 하나의 모범 답안이 되리라는 기대감이 큽니다. 함께 뛰는 동료를 진심으로 살피고 재활 과정을 도와주며 따뜻한 마음을 전하는 것, 이는 종종 각박해 보이는 프로 무대에서도 통하는 절대 불변의 진리라는 것을 손흥민과 로메로가 직접 몸소 증명해 보였습니다. 복귀 기자회견장에 울려 퍼졌던 로메로의 마지막 한마디는 그래서 더욱 진하게 남습니다. "쏘니, 항상 저에게 최고의 것을 줘서 고마워요." 이는 단순히 아름다운 수식어가 아니라 손흥민이라는 선수의 본질, 그리고 축구가 가진 매력의 한 조각을 전 세계에 알리는 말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리고 그 진심에 감동한 사람들은 앞으로도 손흥민과 로메로가 만들어 갈 뜨거운 순간들을 한층 더 기대하게 될 것입니다. 분명 그라운드에서는 기적 같은 드라마가 또다시 쓰일 테니까요.